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양구정 뉴스입니다. 첫 소식입니다. 계양구는 지난 칠 일 주민자치센터 프로그램 수강생들이 센터 프로그램을 통해 배우고 습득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계양문화회관에서 제칠 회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경연대회를 열었습니다. 이번 칠 회째를 맞이하는 대회로 사물놀이, 한국무용, 방송댄스, 벨리댄스, 난타, 악기연주 등 다양하고 수준 높은 수강생들의 공연이 펼쳐졌습니다.
봉사단이 전국대회에서 일 등을 했습니다. 다시 인천에서.
열띤 경연을 펼친 결과 대상은 한국 고전무용 공연을 펼친 계양이동 청휘무용단팀이 수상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계양이동 청휘무용단은 계양구를 대표하여 시월 개최되는 인천광역시 주민자치센터 동아리 경연대회에 출전하여 타 군구 대표 동아리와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. 동아리 경연대회에 앞서 박형우 계양구청장은 축사를 통해 매년 우리 구 동아리팀이 인천시 및 전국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어 계양구 주민자치센터 위상을 높이는 것에 깊이 감사를 드린다고 전했습니다. 계양구 보건소는 구민의 대사증후군 및 만성질환의 관리와 예방을 위해 순환운동교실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. 대사증후군이란 혈압, 혈당, 고밀도 콜레스테롤, 중성지방, 허리둘레 등 다섯 가지 항목 중 세 가지 이상에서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는 상태를 말하며 꾸준한 관리가 필요로 하는 만성질환입니다. 이에 따라 보건소는 대사증후군의 예방 및 관리를 위한 순환운동교실을 십일월까지 주 이 회 십이 주 프로그램으로 구성했습니다. 육십 세 미만의 지역주민 중 대사증후군 위험 요소를 가진 오십 명의 참가자들은 본인의 건강 상태 체크와 간호사, 영양사, 운동처방사의 체계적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받을 예정입니다. 보건소 관계자는 대사증후군은 과음이나 과식, 운동 부족 등 잘못된 생활 습관이 원인인 만큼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건강증진 프로그램 개발 및 운영을 통해 국민들의 건강증진에 힘쓰겠다고 전했습니다. 계양구는 지난 칠 일 구청 육 층 대회의실에서 사회복지에 대한 시민의 관심과 이해도를 돕기 위해 사랑나눔 행복 더하기 시민복지 교육 특강을 개최했습니다.
이번 특강은 시민단체의 제안에 따라 실시된 것으로 인천사회복지협의회와 함께 인천시 열 개 군구를 순회하는 교육으로 구월 칠일에는 계양구에서 열려 동보장협의체 위원, 복지통장, 지역주민 등 총 백십오 명이 참석하였습니다.
이거는 생각의 자- 자유니까 괜찮아요.
이번 특강은 자신의 아파트 서재에 있는 책들을 이웃과 공유해 일주일에 한두 번 정해진 시간에 책을 대여하는 시스템으로 화제가 된 똑똑 도서관 김승수 소장이 할 수 있는 일상 속 작은 실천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였습니다.
짐 챙기고 있어요. 인천에서 오더라도 다른 사람들은 인천에 관심 안 가질 거예요. 어르신들은 이제 일곱 좌석에 오지 않고 그 자리 가서 이제 앉아 계시거든요.
생활 속의 작은 나눔 실천 방법과 이웃과 더불어 따뜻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이웃 주민으로서의 능동적 역할에 대해 재미있고 눈높이에 맞는 강의로 참석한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.
그 새벽에 밤을 샜는데도 선생님 호출하면 화장을 다 하고 머리 말고 난리가 나요.
여러 가지.
계양구는 조직 문화를 청렴하게 바꾸고 긍정적으로 구민들로부터 행정에 대한 신뢰를 얻고자 지난 사일 구청 대강당에서 전 직원을 대상으로 청탁금지법에 대한 이해도를 돕기 위해 특별교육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이번 교육은 민수진 강사를 초빙하여 지난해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행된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의 제정 배경과 주요 내용을 고찰하고 부정청탁 금지의 열다섯 가지 유형 및 금품 등 수수 금지의 적용 기준과 위반 시 제재 수준, 위반 사례 발견 시 신고 처리 과정 등을 관련 법규와 사례를 통하여 유익하고 깊이 있는 교육으로 이루어졌습니다. 참석자들은 본 교육을 통해 금지해야 할 부정청탁과 금품 등의 수수에 대하여 명확한 이해와 청렴의 가치를 되새겨보는 자기 성찰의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.